종북 종중 세력인 민주당, 그리고 선관위, 그리고 헌법재판소, 대한민국의 거대 삼악을 반드시 제거해야 되는데요. 여전히 이들의 이 대한민국의 근간을 무너뜨리기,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기, 국가안보 무너뜨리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경기 포천 민가에 포탄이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죠. 이것을 계기로 또 이 진보당이 얼씨구나 하고 반미투쟁을 시작했습니다. 이 진보당은 북한이 민노총 간첩단에게 지령을 보내서 키워주라고 신신당부한 그런 정당입니다. 이들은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사고가 일어난 한미연합합동화력훈련은 문재인 정부 동안 중단됐던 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부활시킨 것이다. 지금 당장 군사훈련을 멈춰야 한다. 그리고 앞으로도 예정된 자유의 방패 훈련을 중단하고 즉시 오폭 사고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를 실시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한 이들은 접경 지역에서 군사훈련을 금지하는 한반도 평화특별법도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미연합합동화력훈련이 문재인 정부 동안 중단됐던 거, 그것이 큰 잘못인 거죠. 나라를 팔아먹는 일인 거죠. 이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부활시킨 것은 너무나 잘한 것인데, 이 엉뚱하게도 이번에 일어난 사고를 계기로 또 반미투쟁을 하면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적국에게 대한민국을 팔아넘기려 또 시도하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들이 단순히 진보당 차원에서 자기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는 것이 문제죠. 이 진보당은 2014년 헌법재판소 판결을 통해서 해산된 통합진보당의 후신입니다. 이 진보당의 주장은 북한하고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북한은 지난 1월에 담화를 통해서 미국, 한국의 군사적 도발 책동을 엄정 주시하고 있다. 이런 말을 하면서 지난해 한미연합훈련 당시에도 북한은 훈련 중단을 요구하면서 한국과 미국을 맹비난했었습니다. 한편 북한은 이 진보당을 각별하게 챙겼다고 합니다. 통진당이 와해되자 남한 내부의 호응 세력이 절실히 필요했던 북한은 민노총에게 지령을 수차례 보내서 진보당을 적극적으로 도울 것을 지시했다. 이 검찰 공소장에 따르면 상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죠. 2021년 2월에 지령을 보냈는데 북한은 민노총 간첩단에게 정의당을 몰락시켜 정의당 당원을 진보당에 흡수시키라는 지시를 했습니다. 왜? 당시 정의당이 여러 가지 성추문 등의 사건으로 내홍에 빠졌기 때문에 진보당으로 힘을 몰아주라는 것이죠.
같은 해 4월에도 진보당이 명실공히한 진보운동 세력을 대표하는 정당으로서의 지위를 확고히 가질 수 있도록 영업 일부를 통해 잘 조정해 나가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업 일부가 어딥니까? 민노총입니다. 북한의 민노총을 자신들의 지사 또는 영업 일부라고 불렀습니다. 참 웃을 일이 아니지만 웃지 않을 수 없는 굉장히 참 허탈하고 어이가 없는 이런 일들이 버젓이 현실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 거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가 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 더불어민주당도 진보당의 성장을 도왔는데요. 22대 총선에서 민주당은 비례위성정당을 만들어서 그 당선권에 진보당 인사 2명을 딱 배치했습니다. 그래서 진보당은 3석을 보유한 원내정당이 됐습니다. 종북 종중 세력이 어떻게 얽혀 있는가? 그 중심의 배경의 핵심 주인은 북한이라는 거죠. 진보당, 민주당, 각종 조국 혁신당 등등 이 종북 좌파 민주당 계열과 또 이들의 영업 일부로서 이 민간 사이에서 그리고 또한 국회를 아우르면서 여러 가지 국가 기밀을 확보하고 이 대한민국 국민들 사이에서 이 북한의 지령을 실행하는 민노총 간첩단. 이 모든 것이 다 진실로 밝혀진 겁니다. 또 하나 이들이 국회에서 계속 유리하게 이 의석을 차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논란의 핵심에 서 있는 이 부정선거 그리고 선관위 보십시오. 중앙선관위가 고위직 자녀 특혜 채용 논란 이후에 내부 감사기구를 마련한다고 했는데 그 감사기구 안에 오로지 자신들의 내부 직원으로만 채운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리고 외부 인사로 구성되는 선관위 감사위마저 1년에 5차례 정도 회의만 하는 등 사실상 무용지물인 상황입니다. 선관위는 더 이상 스스로 자정할 능력이 없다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내부의 감사기구는 전부 선관위 내부 직원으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사실상 감사가 불가능한 것이고요. 외부 인사로 구성되는 감사위마저도 이 감사위 권고도 강제력도 없고 그냥 보여주기식 기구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은 특별감사관이 채용과 인력관리, 근태 등 조직 전반을 감사하는 내용을 담은 특별감사관법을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 민주당 종북 종중 세력 그리고 선관위, 헌재가 모두 똘똘 뭉쳐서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는 방식으로 대한민국을 철저히 무너뜨리고 있는데요. 유린하고 있는데요. 이 부정선거 논쟁이 한창인 와중에 민주당이 또 재외선거까지 전자투표로 하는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중앙선관위의 불신이 극에 달한 상황에서 민주당이 또 이런 법안을 냈습니다. 중앙선관위가 우편을 통해서 선거 16일 전까지 이 투표 용지를 재외선거인에게 발송하면 재외선거인이 그것을 받아서 기표를 하고 또 회송용 봉투에 넣어서 재외선관위 우편으로 다시 발송하는 방식도 추가했습니다.
이 우편 방식의 투표, 전자개표 방식, 이것들이 전부 다 부정선거에 굉장히 취약하고 부정선거의 중심에, 논란 중심에 서 있는 것들인데요. 재외선거까지 이 마술을 뻗치고 있는 겁니다. 중앙선관위가 향후 재외선거에서도 전자투표와 개표도 시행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입니다. 국정원이 가상 해커가 돼서 선관위 서버에 들어가 사전투표 여부를 변경하고 유령 유권자를 선거인 명부에 등록하는 것이 가능했고요. 사전투표 용지 무단 인쇄와 이 투표지 분류기 비인가 USB 무단 연결을 하면 그 분류 결과를 바꿀 수 있는 것도 확인됐습니다. 실제 선거에서의 조작은 불가능하다는 식으로 선관위는 말했지만 별다른 과학적, 기술적 근거를 제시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총체적이고 완벽한 수사가 전혀 이루어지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런 결과 보십시오. 최근 선거에서 재외선거도 다 야권에 유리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도 상당히 컸는데요. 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원래 재외선거라고 하면은 사실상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많이 유학을 가거나 살고 있는 이 미국에서의 이 한인들을 의미하는 것이 큰데요. 대체로 미국에 있는 한인들은 보수 지지 성향이 강했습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나라를 떠나 그리고 우리나라와 철저히 보수 우파 동맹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에서 살다 보면은 원래 한국에서 살 때 보수가 아니었던 한인들도 보수가 된다라는 말이 정론처럼 있었는데요. 22대 총선에서 재외선거에서 득표율이 조국 혁신당이 37.6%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위성정당인 더불어민주연합이 27%, 국민의힘의 위성정당인 국민의 미래가 21.7%. 또한 지난 대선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당시 총선거에서는 승리했지만 재외선거 결과에서는 민주당 후보인 이재명이 59.8%를 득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36.2%에 그쳤고요. 결국은 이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와 종북척결 문제로 계엄을 한 것은 정말 핵심 중에도 핵심을 정확하게 찌른 것이었습니다. 부정선거와 이 종북, 종중 세력이 국회에 대거 들어와 있고 북한의 지령을 바로바로 받으면서 이 대한민국의 정권을 무너뜨리려 하는 이것이 바로 핵심일 뿐만 아니라 더 깊이 들어가 봐서 딱 한 가지만 해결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 이들을 국회로 들여보내는데 대거 큰 역할을 하고 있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부정선거를 깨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라고 봅니다. 부정선거가 가장 큰 먹이사슬 위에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또 만나요.